안녕하세요, 이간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팬틸트 헤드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오늘 영상은 소다미디어에서 제품을 증정해 주셔서 촬영하게 된 영상입니다. 어, 여러분, 왜 우리가 그럴 때가 있어요. 이 캠코더를 이미 사용을 하고 있는데 PTZ 카메라처럼 사용을 하고 싶으실 때 이 헤드를 이용하시면 가능한데요. 어, 이 헤드가 사실 이전에도 있었던 헤드이긴 한데요. 그 헤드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전용 컨트롤러를 사용했기 때문에 팬틸트 헤드 혹은 컨트롤러가 고장이 나면 곤란한 상황이 네, 연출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요번에 소다미디어에서 조금 신경 써서 이 팬틸트 헤드와 팬틸트 컨트롤러를 네, 같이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그 팬틸트 헤드를 출시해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 팬틸트 헤드의 뒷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팬틸트 헤드의 뒷면을 보시면은, 자, 이쪽 십이 볼트 일 암페어짜리 전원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 포트는 컨트롤이라고 하는 포트인데, 어, 랜선을 꽂게끔 되어 있거든요. 랜선을 꽂아 가지고 반대편에는 알에스 사이십이, 알에스 사팔오 커넥터를 이용을 해서 컨트롤러에 꽂으시면은 이 팬틸트 헤드를 컨트롤러를 이용을 해서 제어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어, 예를 들면은 팬틸트 헤드를 한 대, 두 대, 세 대 사용을 할 수는 없을까요? 아니요, 가능합니다. 여기 커넥터에 보면은 지금 랜 케이블을 이용을 해서 커넥터와 연결을 해 놓은 상태인데요. 팬틸트 헤드를 개수가 늘어날 때마다 그 랜선을 같이 조인을 해 주시게 되면은 여러 대의 헤드를 이용을 해서도 이 컨트롤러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포트가 이제 이게 포인트예요. 이제 딥 스위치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 딥 스위치의 역할은 뭐냐면 팬틸트 헤드의 넘버를 지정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딥 스위치 일 번을 내리게 되면은 PTZ 컨트롤러 일 번이 이 팬틸트 헤드 컨트롤을 할 수 있게끔 지정이 되는 거고요. 이 커넥터를 이용을 해서 팬틸트 카메라 여러 대 헤드를 연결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딥 스위치 일 번 내리고 이 번 내리고 삼 번 내리고 그리고 랜선 꽂고 여기에 케이블을 연결을 해주시고 컨트롤러로 물려주시게 되면은 컨트롤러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지정만 하면은 팬틸트 카메라 헤드를 세 대 사용을 추가로 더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 포트가 뭐냐면요. 카메라 포트가 있는데 팬틸트 헤드를 구매하시면은 이렇게 케이블을 하나 동봉을 해드리거든요. 이 케이블을 팬틸트 헤드에 꽂고 카메라와 연결하게 되면은, 자, 이 방식을 랑크라고 합니다. 해서 컨트롤러에서 zoom in을 하면은 카메라에서 zoom in이 되고 아웃을 하면 아웃이 되고 포커스 조절까지 모두 가능하게 해주는 케이블이 바로 이 케이블입니다. 어, 그런데 한 가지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는 캠코더의 방식은 멀티라고 해서 뭐 유에스비 같이 생긴 그런 방식이 있는데, 그 방식은 사용할 수 없을까요? 아닙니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미리 발주를 하시기 전에 요청을 하시면은 그 방식으로도 개조해서 출고를 시켜 드리니까 당황하지 말고 네, 필요하시면 꼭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팬틸트 헤드 위에 얹을 수 있는 캠코더의 무게는 약 오 킬로그램까지 제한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 이상 팬틸트 헤드에 물리게 되면은 이 안에 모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모터가 부하를 받아서 고장이 날 수 있으니까 확인을 하시고 나서 사용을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카메라를 팬틸트 헤드에 한번 얹어 볼 건데요. 팬틸트 헤드에 카메라의 밑에 보면은 마운트 홀이 있거든요. 이 마운트 홀을 이렇게 딱 올리신 다음에 팬틸트 헤드 이 밑에 보면은 돌리는 뭐 원 같은 게 있거든요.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지 마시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셔야 고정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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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돌려서 고정을 해주시면 끝나거든요. 그 다음에 자, 뒷면을 보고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캠코더에 보시면은 뒷면에 이제 여러 가지 단자들이 쭉 있을 수 있거든요. 기종마다 다 다르니까 참고하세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제 리모트라고 되어 있는 이 단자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다가 랑크 케이블을 연결할 거예요. 자, 헤드에 연결하고 캠코더의 리모트에다가 케이블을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헤드와 카메라와 연결은 끝이에요. 그 다음에 컨트롤러랑 연결해 볼게요. 자, 제가 랜선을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좀 짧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카메라 팬틸트 헤드에다가 랜선을 꽂고, 자, 그 다음에 컨트롤러에 연결을 해줄 건데요. 자, 자, 이렇게 하면은 PTZ 헤드와 컨트롤러 연결이 끝나거든요. 한번 움직여 볼게요. 어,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위, 아래. 네, 이 팬틸트 헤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장점이 무궁무진하게 생기거든요. 일단 첫째, 줌인아웃을 가까이 가지 않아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둘째, 위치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셋째, 어, 프리셋 메모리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 팬틸트 헤드를 사용을 했으니까. 자, 프리셋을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네, 지금 preset을 저장을 했어요. 움직이고 이렇게 아래를 보고 이동을 하고 preset을 불러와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pan tilt head를 이용을 하면은 preset까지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거는 줌이 preset에 저장되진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줌을 저장을 하고 줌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이 preset 기능이 이게 상당히 복잡한 기능이라고 제가 건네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면은 소다에서 새롭게 줌이 가능한 이 pan tilt head를 만들어 주지 않을까 하는 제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소다의 pan tilt head를 이용을 하시게 되면은 이전에는 이 컨트롤러 전용으로다가 이렇게 하나 놓고 PTZ 카메라를 또 별도 컨트롤러 놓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야 했거든요. 그러면 부피 많이 차지하고 손도 여기 갔다 여기 갔다 하는 단점도 생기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일반적인 PTZ 카메라를 연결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냥 여기 알에스 사이십이에다가 선 하나 더 물려주고 넘버를 지정을 해주셔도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요즘 PTZ 카메라는 대부분 랜선을 연결할 수 있게 되죠. 피스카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비어있는 랜포트에다가 PTZ 카메라를 연결하시면 PTZ 카메라도 이 컨트롤러도 조정할 수 있고, 그리고 pan tilt head도 이 컨트롤러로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소다미디어에서는 지금 이 컨트롤러 에스엠씨 텐이라고 하는 컨트롤러와 이 pan tilt head 혹은 에스엠씨 백백 백이라고 하는 네, 그 큰 컨트롤러가 있고 이 pan tilt head, 이 구성으로 지금 패키지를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소다미디어에서 이제 새롭게 준비하고 계시는 pan tilt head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려 보았습니다. 네, 이 pan tilt head를 이용을 해서 더 이상 불필요하게 자리 차지하지 않고 이 PTZ 컨트롤러 하나만 가지고 여러 가지 카메라를 조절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